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오일 월요일 오전 아홉 시 사 분입니다. 코스피 이백 지수 약보합 삼백삼십일 점 삼이, 분기봉 아직 종가 하락 중입니다. 월봉 하단선에 걸려있죠. 삼백삼십일 점 육사, 음, 육사 아래는 매수 영역이니까 예, 매수하실 분은 고민을 하시고 매도는 안 되고, 그죠? 매도는 안 됩니다. 매도자는 그냥 홀딩만 해야지 매도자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주봉을 봐야 되는데 주봉 그냥 공중에 떠 있어요. 뭐 없어, 아무것도 없어. 하단선이 여기 있어요. 여기 삼백이십구 점 사오. 그러니까 만약에 매수를 해야겠다 그러면 삼백이십구 점 사오에서 지난주 저가 사이거든요. 주봉으로 보면. 아, 이건 뭐 매수하지 말라는 거지. 저가 지킬 수 있겠어요? 예, 저는 아니라고 봐요. 이건 저가를 지키려고 그린 게 아니야. 고가도 지킬 생각이 없지만 저가도 지킬 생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둘 다 방어 의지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수자도 매도자도 예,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구조인 거죠. 여기 보이시죠? 이격, 이격, 음, 이격 볼벤 이십 하단선 찍었잖아요. 이격은 해소해야 된다고. 예, 그래서 반등은 요 삼백삼십일 점 한 육삼 정도까지는 와야 되는 거죠. 하단선의 위치는 거의 저가 부근에 있기 때문에 말씀드렸지만 이건 매수하기 쉽지 않습니다. 네, 매수하기 쉽지 않다. 저가 방어 의지가 없어요. 네? 저가를 방어할 의지가 없기 때문에 아, 방어 못할 것 같은데. 어쨌든 저가를 지키면 사셔도 돼요. 매도자는 오늘 예, 할 일 없는 거예요. 내리면 고마운 거지. 여기서 뭐 매도자가 뭘 해야겠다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 어, 완전히 그냥 데이 트레이딩 하시는 분은 예, 전봉 고가를 넘지 않으면 매도할 수 있습니다. 그건 완전히 데이 트레이딩 관점이에요. 자, 선물 예, 종가 하락 중이고요. 월봉 하단선 아래 있죠. 예, 그래서 매도하지 말라는 거죠. 주봉은 공중에 떴습니다. 자, 여기도 하단선이 이건 저가 아래 있어요. 삼백삼십 점 공이니까 예, 저가 지킬 생각 없다는 얘기예요. 뭐 고가는 뭐 방어할 생각 없고. 예, 일봉 여기도 이격 해소했죠. 예, 이격 볼벤 여기 하단선 예, 삼백삼십이 점 오. 음, 하단선은 여기 있어요. 여기 매수가 삼백삼십 점 한 일오 정도 되는데 예, 방어 의지 없는 거죠.
와, 코스피는 더 심해요. 코스피는 와, 진짜 가까워요. 이거 잘하면 깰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음, 하단선 아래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치 자체는 사실 예, 뭐 매도자에게 유리하지 않아요. 이천사백구십. 아, 여기 이격 해소하려면 올라야 되는구나. 그죠? 여기 이격 해소하려면 이 정도까지는 올라야 돼. 이천오백팔? 예? 이천오백팔까지는 올라줘야 이격이 해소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 코스피 이백 지수랑 선물 지수는 이격이 해소됐는데 지금 코스피 지수는 계속, 예, 해소가 안 된 상태입니다. 하단선의 위치는 이천사백팔십구 정도 돼요. 매수자는 나는 그냥 매수해야겠다 그러면 지난주 저가만 붕괴되지 않으면 되는데, 가격으로 매수하겠다 그러면 진짜 애매한 거예요. 가격을 가지고 매수하기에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자, 이제 하락으로 전환됐어요. 코스닥 분기봉이 하락했습니다. 하락하면 끝, 아니구나. 하락해도 상관없구나. 자, 상단선으로부터 멀어졌기 때문에 예, 그 닭버스? 예, 닭버스 이제 매수해야 될 이유는 없는데 월봉이 저가도 깨서 홀딩할 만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매수 기회는 없어진 거예요. 매수 기회는 없어졌고, 매수 기회는 없어졌고, 매도 기회는 지나갔죠. 그러니까 매도 기회는 지나갔고, 지금은 매수하기에는 저가가 깨졌으니까 그렇게 썩 매력적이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주봉 이격이 벌어져 있어서, 예, 여기 팔백칠십일 점 오 이 정도까지는 반등 여지는 있어요. 팔백칠십일 점 오. 예, 빠지면 여기까지 내릴 수 있어요. 여기 팔백삼십사 점 사육. 예, 이게 좀 기본적인 박스라고 보시면 돼요. 아래로 내려가면 여기까지 팔백삼십 한 사, 사 대까지 내려갈 수 있고, 반등하면 팔백칠십일 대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거죠. 오. 음, 이건 하방은 못 봐요. 하방은 못 봅니다. 매수하실 거면 전봉 저가만 붕괴되지 않으면 매수하실 수 있어요. 매수하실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매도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닙니다. 자, 일봉은 저가 안 깨면 매수하시면 되겠죠. 이제 자금의 흐름을 보겠습니다.
자, 개인이 이백육십구억을 사고, 그 다음에 외국인이 삼백구십이억을 팔고 기관이 백삼십억을 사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선물을 칠백삼십삼억을 사요. 음. 자, 일단 생각을 하셔야 될 게 뭐가 있냐면, 이거 뭐 다 중요하지 않잖아요. 예. 수요일날, 이번 주 수요일날 삼백삼십칠, 삼백삼십칠 점 구오를 넘느냐 마느냐죠. 이천오백육십사 점 이팔을 넘느냐 마느냐예요. 예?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보시면 돼요. 얼만큼 강하게 치고 올라가느냐죠. 예. 치고 올라가지 못하면 뭐 자금이 어떻게 움직이든 사실상 큰 의미는 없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선물은 이미 외국인이 매도 상태잖아요. 누적으로 매도기 때문에 뭐 여기서 뭐 매수를 한다고 해도 누적 기조는 바뀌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고, 삼 거래일이 남았기 때문에 사실상, 예, 하루라도 하락하면 이 거래일밖에 안 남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뭐 특별한 이슈가 없다면, 특별한 이슈가 없다면, 어, 상방으로 가려면, 예, 삼 일 내내 상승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근데 그 중에 뭐 오늘이든 내일이든 하루 정도 상승 없이 그냥 하락으로 마감하는 날이 온다면 상대적으로 멀어지는 거잖아요. 예? 삼백삼십칠 점 구오랑 멀어지는 거라 확률상, 음, 하락하는 날이 나오면, 예, 분기봉은 하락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미국 증시 설명해 드렸듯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다우지수, 에스앤피 지수는 지난달 저가를 다 깼어요. 지금 나스닥 백만 안 깼는데, 음, 그렇게 보면 우리나라 증시도 잘하면 지난달 저가를 깰 수 있는 그런 환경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매수를 하시려면 반드시 금요일 저가가 붕괴되지 않아야 된다라는 거는 꼭 감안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드릴 수 있는 조언이에요. 자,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